이번 상대는 아 러시아 러시아 루터넌이네요 루터넌 루턴원, 러시아 아, 농원 있고요 개스 짤대가리 고구요 곰탱이가 목재가 있구요 목재 200이니까 어? 이거 시장각이다 시장에 그림이 그려졌다 오 네, 네, 네. 어. Verstanden. Bündel 30. Oh, das ist gut. Verstanden. Ja, Ja. Bereit, wird gemacht. Zimmermann. Ja, ich Ja. Ja, Zimmerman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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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standen. Jäger.

ich gebe auf, so bereit. Jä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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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chtig. Jäger. Hallo. Händler. Bereit. Hallo wird verstanden. Jäger. Jäger. Hallo. Holzfäller ja. wird verwirrt gemacht. Jägerin. Holzfäller. Ja. Verstanden. Und ja. Aufgabe. Händlerin. Richtig. Jägerin. Ja. Jäger. Ja. Jägerin. Auf Händler. Be bereit. Hallo? Ja, Jägerin. Oh, Holzfäller. Render. Hallo? Jäger. Okay. Gab's ja. Verstanden. Auf ja, Jägerin. Bereit. Wird Jäger. Hmm. Aufgabe? Bereit. Jä Jäger.

Ai, Ado. Ya. Ya. Vicht. Vicht ya. Ja, verstanden. <coughs> so ja, verstanden. Ja, verstanden. Ja, verstanden. Ja, verstanden. Y... Ja, verstanden. Ja, verstanden. Ja, verstanden. Ja, verstanden. Ja, verstanden. verstanden. Ja, verstanden. verstanden. Ja, verstanden. Ja, verstanden. Ja, နစ စtiလ suစdi အ sutiလစ kar Na a aစditiလစdi Haluစ hol fellla se 잡은 것 같은데? 괴국히기 아, 총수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은 되게 약하거든요 근데 개 딱딱해 잡았다 짱지? 아, <laughs> 맛있게 먹었고요 저런 게 중요한 거야 원래는 이렇게 일시대에 길을날리면안 됩니다 아르바이트가 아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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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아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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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아다아다 아다이 아 아다이 아아다 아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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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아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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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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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다이아 보병댁이네 거의 기와 무슨 원거리 칼빵 오졌다. 마차가 유일하게 좋은 점은. 조금 더 빨리 캔다가 이거 먹냐? 아, 어, 먹었네 이거.

Jawohl, wird erledigt. Aufgabe? Ja, wenn ich dann da bin, dann 바로 Hallo, Holzfäller. Aufgabe. Jawohl, wird erledigt. Verstanden. Wird versetzt. Verstanden. Wird erledigt. verstanden. Wird wird erledigt. Hallo, verstanden. Bereit. Ja, Angriff. Bereit.

어차피 내 멋키 코사크면은 네 돌. 요엘레 이거 좀 튀어. 야, 렛 볼. 어, 여기까지 나왔죠? 야 볼. 렛엘어이 e 도좀애매한데상대 엘레딩. 이 전진을 좀그렇안 되거든요. 어, bereit. 오트락. 렛이 워낙 뒤에 잘 있어 가지고. 다이여기어떻게하냐면은 여기 <목소리> 상대방 아에저정력을 윤람에 잡고 들어가겠다는 마음을 갖잖아요. 근데 양쪽에서 그냥 찔러 주는 거. 야 예거린. a u f g 이하나당에 들어가는 거야. <목소리> Ja, verstanden. Auftrag wird verstanden. Wird erledigt. Ja, verstanden. Wird erledigt. Bereit. Jawohl. Bereit. Verstanden. Jawohl. In den Kampf. Jawohl. Auftrag. Verstanden. Wird erledigt in den Kampf. Ja, jawohl. Jawohl. 야이고 아! 맛있어 야 잡아 야았죠못도망 아, 갔네 이건. v e r s 야야나 여기 금 없냐? 와, 맵밸런스 쓰레기. 상대방 여기 금 있는데 난 금이 없죠? 우리 팀에 금네 개야? 난 다섯 개. 상대방은 다섯 개인데? 아, 있다. 없으면 안, 없으면 안 되지. 인간적으로. 네, 알방습니다 비응신은 없으안 돼. gemacht. h o 가 a u f 긴장 빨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목소리> <상대방 주민이 목소리> <목소리> 렸기 때문에 이제 현대만 만날려면 3시 를 가던가? 지금 당장 와서 나를 밀던가 아니면 교육서를 먹는 수가 있겠죠 하지만 뭐어츠펠러가지 않는 것 같고요 a u f 넣어 주면서 상대는 여기가 무력화됐고 여기밖에 일하는 데가 없습니다지 a v e r s t a 핸들. 다 올라가주나? 페사크를 딱 해서 이거 하나씩 잡는 거죠. 아웃라인. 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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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f Trag, verschluss, jawohl, wird r s c h l u s jawohl, verstanden, wird erledigt, jawohl, jawohl, verstanden, jawohl, wird verstanden, s c h 0 war, was er braucht, ja, d e ja, der h t a d der ja, r h a h t ja, der hat ja, d e e r h a h t ja, d e hat ja, der hat ja, der hat ja, der hat ja, der hat j ja

아주 예. 구림 구림 같이 올려버리는 겁니다. 현재는 코사크, 코사크 머스크 조합이기 때문에 유라분 기병이 나와 버리면은 상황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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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이거 일부러 아래 걸리니까 걸리지 않게 하려면 일부러 내줘야 돼요. 상당히 이호텔 의심하지 않게. 제가 시다보라고 있는데 여기 정찰을 못하게 해야 돼. 미 지역적으로 회전 집계 정말 좋은 위치거든요 너무 티가 나 이따가 <목소리도> 상대방이 집겠구나이 생각하게 시업을해버렸요업을받아주요 <목소리도> 네, 목재 좀아 너무 싼데업을 네, 먼저 해버렸고 네, 상대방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와중에 빠르게 저를 밀지 않으면, 드라군까지 나와 버리면 상대방한테 솔직히 답이 없습니다 제가 발렌 빌드를 쓰고 자시고 하기 전에 상대방이 디지트 나갈 확률이 너무 높죠 상대방 지금 쳐서 저도 한번 밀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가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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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구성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도 의미가 없고 저도 의미가 없고. 근데 주민 관리를 너무 못하네. 주민에 거의 완전 주민이 개 농락당하니까 답이 없네. 러시아가 얘네가 초코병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스트레치가 진짜 너무 슬픈 일이신게 사거리가 14야. 사거리 왜 16을 안 줬을까, 얘네들 이렇게 약한데. 스트레치 사거리 16은 줘야지 밸런스가 맞는데. 사거리, 얘네 사거리 14인데 진짜 제일 안습이야. 아니, 마세오 할 팀도 사거리가 16인데 얘는 왜 14냐고. 러시아가 진짜 존나 진짜 찐딸수 밖에 없다니까. 머스킷자 가격이 싸니까 일하겠는데스트레칭인사거리가 14야. 자쓰레기잖아. 코사카 기병은 150원인데 왜 인구수 1이냐? 율란은 인구수 2고. 제비야인데. 율란은 왜 인구수 2? 근데 쓰레기 아니냐? 주민이 너무 잘 죽었어. 주민이 개잘 죽었어. 그 시접하면서 회관 딱 올라가기 때문에 거의 모자를 까나버어 상대방이 미드를 먹었는데, 미드를 먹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미드를 먹잖아. 미드를 먹으면은, 최소 여기까지는 계속 짤짤해줘서 내가 밑으로 못 내려가게 해야 돼. 근데 밑에 회관 짓기 있네. 사실상 현장에 위드라인 먹고 여기서 아무것도 안 했어. 율란 잡으러 다녔어. 율란 <laughs> 잡으러 본대가 다 따라다녔어. 굳이 꼭 잡고 싶으면 머스키 다섯 마리씩만 배치해놔도 되는데. 굳이 저렇게까지 다 다다 써야 된다. 율란네 마리 잡으려고 아예 본대 다 들어가서 뒤로 다 가는 클라